여러분들 26년 경찰 통합 채용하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통합 채용에 합격하는 게 중요할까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통합 채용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합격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합격하려면 뭐 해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공부. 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26년 1차부터 시행되는 남녀 통합 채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현직 생활을 10년 정도 해봤지만 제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이 우리 경찰 수험생분들한테 일어났습니다. 원래 제도라는 것이 바뀌면 예측이 불가능하고 실패 가능성도 높고 그 다음에 공정성에 의심도 가잖아요. 그래서 제도가 바뀌면 항상 불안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통합 채용에 대한 여러분들의 불안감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 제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설명을 할 거예요. 실제로 25년 1차 경찰청에서 제공한 커트라인 자료를 근거로 만들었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남자 채용 인원, 여자 채용 인원, 그 다음에 응시 인원, 그 다음에 커트라인. 그래서 이거를 지역별로 종합해서 뽑잖아요. 우리 어차피 지역별로 뽑게 되니까. 그래서 서울 232명 남자, 여자 58명 뽑았을 때 290명을 채용한다. 통합 채용이니까요. 그쵸? 이랬을 때 응시 인원 수가 이 정도 되고 경쟁률이 이 정도 된다. 그랬을 때 예상 커트라인을 구했는데 예상 커트라인은 가중평균이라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AI를 좀 활용해서 계산을 해보라고 했는데 이게 가중평균이 뭐냐면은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일단 얘기는 좀 드릴게요. 남자 점수랑 남자 인원을 곱하고 그 다음에 여자 점수랑 여자 인원을 곱해서 더한 다음에 남자 인원 플러스 여자 인원을 나누는 거예요. 되게 복잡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소금물로 비유해보자면은 1리터에다가 소금 5스푼 넣는 거랑 200리터에다가 소금 5스푼 넣는 거랑 소금물 맛이 다르겠죠. 1리터에다가 5스푼 넣어봤자 짠맛이 많이 안 날 테고 200리터에다가 5스푼 넣으면 엄청 짤 거 아니에요. 농도가 높아진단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이 둘을 합쳤을 때 이 1리터에 있던 소금 5스푼 양은 농도가 당연히 조금 진해질 테고 그 다음에 200리터에 있었던 소금 5스푼의 진한 소금물의 농도는 당연히 좀 옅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가중평균이란 방식은 그런 방식을 사용하는 겁니다. 남자 232명, 여자 58명을 채용하잖아요. 그러면은 남자 커트라인이 232명 채용했을 때 197.5, 그 다음에 여자가 58명 채용했을 때 217.5죠. 그러니까 조금 뽑으니까 커트라인 높고 남자 커트라인 낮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단순히 예상 커트라인을 더해서 나누기 2 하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남자가 많이 뽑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걸 반영하기 위해서 가중평균 방식을 사용하는 건데, 예를 들면 이건 실제 채용인이지만 요번에 만약에 우리가 배수로 했을 때 1.5배수가 232명을 뽑았다 했을 때 그 커트라인이 197.5, 그 다음에 1.5배수가 58명 뽑는데 217.5다 하면은 58등이 217.5라는 거잖아요. 커트라인이라는 게 마지막 커트라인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서울이 202.5였어요. 202.5니까 커트라인, 남자 커트라인이 5점 올랐고 여자는 커트라인이 15점 내려간 거예요. 아까 전에 소금물 얘기했었죠. 농도가 조금 진해지고 여기는 농도가 옅어지는 그런 거란 말이죠. 애초에 여자는 조금 뽑았기 때문에 커트라인이 엄청 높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쭉 보시면은 보통 15점, 25점 막 이렇게 떨어져요. 17.5 이런 식으로. 여경분들한테는 이제 필기시험이 커트라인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평소에 58명 채용했던 거를 290명 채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커트라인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여경 입장에서는요. 근데 반대로 남경 입장에서도 커트라인이 좀 올라갈 수 있는데 웃긴 거는 지금 232명 뽑는데 290명을 뽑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남경도 조금은 올라갔어요. 그쵸? 물론 여경들이 들어오겠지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232명 뽑는 거에서 줄어들었다면은 커트라인이 당연히, 그 다음에 그런 상황에서 여경분들이 들어왔다면 커트라인이 당연히 엄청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경분들이 들어오는 만큼 이렇게 인원수도 늘어난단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여경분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여경분들이 오래 공부했으니까 실력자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도 물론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대체적으로 많이 안 올란단 말이에요. 이 보면은 적게는 2.5점, 한 문제잖아요. 많게는 5점이에요. 다 보면은 5점 이상 오르진 않는단 말이죠. 실제로 채용 인원이 합쳐진 거예요. 그냥 합쳐진 것 뿐이거든요. 줄어든 상태에서 232명을 남자 여자 쪼개서 뽑는 게 아니고 232명 플러스 여자까지 다 포함해서 뽑는 거기 때문에 통합 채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남자 수도 늘은 상황에서 여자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높아질 것 같지만 그렇게 높아지진 않는다. 그래서 엄청 높아봤자 5점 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여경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22.5점까지 내려가요. 애초에 엄청 조금 뽑았으니까 7명 뽑잖아요. 여기 보면은 15명 뽑고. 이러니까 커트라인이 엄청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경 입장에서는 7명 뽑던 게 33명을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커트라인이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남자랑 여자랑 같이 뽑는 거예요. 그냥 통합해서 채용하는 거예요. 그냥 경찰관을 그냥 뽑는다. 남자 여자 그냥 상관없이 그냥 사람을 뽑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체력도 지금 이제 26년 1차부터 순환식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패스, 논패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체력이 좋은 사람들은 크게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난이도가 높지 않겠죠. 근데 애초에 내가 체력이 힘들다 하면은 순환식 체력이 엄청 빡셀 수 있어요. 물론 패스, 논패스이기 때문에 예전에 체력을 점수로 했을 때보다 최종 점수에서는 변별력이 좀 낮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점점 필기가 엄청 중요해지겠죠. 왜냐면 이제 필기랑 면접밖에 없는 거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생각보다 필기가 또 엄청 높아지진 않는다, 남경분들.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물론 불리해질 수도 있지만 생각한 것보다는 엄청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한 취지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뿐이에요. 진짜 이렇다는 걸 떠나서 실제로 기관 아니던 여러분들이 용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을 붙잡고 고민하는 게 얼마나 비효율적인 줄 아세요? 일단은 이 고민하는데 시간과 에너지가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 만약에 여러분들이 로또를 샀어요. 근데 로또 당첨 안 되면 어떡하지를 대비해서 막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막 생각하고 막 머리가 벌써부터 아프잖아요. 그리고 통합 채용을 처음 시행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경찰청에서 밀어붙이는 거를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우리 힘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대항할 힘이 없어요. 우리는 합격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고민을 하고 걱정하게 되면 공부를 안 하게 돼요. 공부하기 싫어지고, 그렇죠? 스트레스만 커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뭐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직 아무것도 알 수 없어요, 진짜. 그쵸? 근데 실제로 현직에 갔을 때 현직 여경 비율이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이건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이거는 수험생일 때 하는 걱정이 아니에요, 사실은. 현직에 들어가서 아, 여경 비율이 많아지는데 이거 잘못된 정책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은 당장 처음 시행되는 26년 1차 채용에 합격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냥 남자랑 여자랑 똑같이 뽑는데요. 그냥 합쳐가지고 그냥 거기에 들어가면 돼요. 경쟁해서 여경을 이기고 들어가면 된다고. 여경 준비생들을 이기고 들어가는 게 경쟁이에요. 그게 수험이고요. 여러분들 26년 경찰 통합 채용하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통합 채용에 합격하는 게 중요할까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통합 채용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합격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합격하려면 뭐 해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공부. 그러니까 제 의견이 맞던 틀리던 이건 중요한 사실이 아니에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지금 공부를 해야 된다고요. 내년에 합쳐져서 커트라인 높아지면 뭐 어떻게 할 거예요? 경찰 안 할 거예요? 어쨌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 커트라인을 높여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정책이 좋고 나쁘고 쓰레기를 이런 걸 다 떠나서 여러분들은 어쨌든 내가 경찰이 될 거면 거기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불만이 있을 수 있죠, 당연히. 근데 어떻게 해야겠어요? 일단 들어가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 경찰이 일단 먼저 경찰이 되고 나서 생각해야 돼요, 이거는. 그리고 정치인들이나 이제 목소리가 좀 큰 사람들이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해주길 바라고, 폴리스 메이커도 정말 큰 목소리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고 싶지만 아직 채널이 <laughs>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시면 이 채널이 커질 수 있고, 채널이 커지다 보면 언젠가 저도 경찰청장 가서 한마디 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예, 농담이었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통합 채용이라서 좌절하고 이제 불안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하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물론 이 예상 커트라인도 가중평균 방식을 사용했지만 이게 뭐 정확하지 않을 수 있죠. 당연히 사람이라는 거는 언제 채용인원을 또 어떻게 뽑을지 모르고 응시인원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해당 지역에 어떤 고수들이 또 몰릴지 어떤 하수들이 몰릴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커트라인이에요. 그래서 예측 불가능한 게 커트라인입니다. 근데 예측 불가능한 거, 내가 로또에 당첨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의 하루하루를 날리지 않길 바라고, 제가 폴리스메이커 멘토링이라고 관리하는 수험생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분들을 26년 1차 통합 채용에 합격시킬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면 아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번에 25년도 2차 실제 이번 시험에서 남경도 그렇고 고득점자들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AI도 활용하고 메타버스도 활용하기도 해서 점수를 경쟁자보다 월등히 높일 수 있었는데, 여러분도 통합 채용에 불안하다 싶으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합격하기 위해서 인식해야 될 5가지를 넣어놨고, 제가 멘토링을 어떻게 운영해서 고득점 시키는지도 잘 나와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 좋아요를 통해서 아, 내 컨텐츠가 괜찮구나, 이런 자료들을 준비해도 괜찮구나 생각해서 더 열심히 이런 자료들을 만들 테니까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합격을 돕는 폴리스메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